와서요. <laughs> 치매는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이 이상해진 경우가 있죠. 성격이 확 바뀌었다거나, 아니 이거 뭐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들 때 있죠. 네, 옛 어른들이 사람이 바뀌면 뭐뭐뭐뭐 있다는데 아시죠? 네, 아침부터 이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네, 충동적으로 행동하거나 무례한 사람이 되거나, 이 사람 이렇지 않았는데 이런 거죠. 또는 지금 오늘 오프닝 음악처럼 우울과 불안 그리고 편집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도 행동 장애입니다.
예, 놀라운 사실은 경도 행동장애는 단순한 성격 변화가 아니라 치매 전조일 수 있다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심지어 경도 인지장애보다도 더 치매로 갈 위험이 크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 경도 행동 장애에 대해서 깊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시효TV의 섹시백세클럽 100만에서 경험한 것만 말하는 섹시 백세 라이프 디자이너 최원교입니다.
가정의학과전문의 한의사, 암도 이겨낸 치매명의 김시효입니다.
누,
누구의 도움 없이 가족과 함께 살며 100세까지 빛나게 활동하는 인생을 누가 백화를 돕는 섹시백세클럽 100만의 김시효입니다.
가, 백, 활. 네, 섹시 백세 클럽 라이프 건강법을 전하고 있는 우리 김시효 원장님 오늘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씩씩하게 하셔야 됩니다. <laughs> 예. 원장님, 경도 행동장애 <laughs> 라는 말이 좀 낯설기는 하는데요. 정확하게 뭔가요?
예, 처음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요. 경도 행동장애는 치매가 되기 전 경도 인지장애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빨리 알고 대처해야 되는데요. 그냥 두면은 치매가 되거나, 나쁜 치매가 되거나 노망 들었다는 소리를 듣기 쉽기 때문입니다.
네. 아, 이 소리 죽였어요. <laughs> 죽어라. <laughs> 경도 행동장애가 치매가 되기 전 경도인지장애의 일종이라면 치매의 진행 과정을 먼저 알고 싶어요. 그래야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안 그랬어요? 백치님들? 네.
예.
진행하는 과정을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좋은 생각인데요.
네.
치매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다 이야기할 수는 없고, 예.
이미 다 했어요. 원장님 저 위에서부터 하면은 다 했어요.
그래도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이 있으니까 치매의 대표인 3분의 2 이상이 알츠하이머 치매니까 알츠하이머 치매가 어떻게 변해서 진짜 알츠하이머 치매가 되느냐, 이 과정을 이해하시면은 치매를 이해하기가 좀 쉽죠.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네.
치매가 되는 것을.
또 해주시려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일단 이 과정은 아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무증상에서 단순 건망증이 생기거나 증상이 없거나 이런 단계를 단순 건망증 단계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고요. 그게 조금 진행이 되면은, 아, 내 머리가 옛날보다 왜 이렇게 나쁘지? 일도 금방 끝냈는데 안 되고, 또 손가락 움직이는데 마음하고 손이 다르게 놀고, 이렇게 되면은 남들이 볼 땐 잘 모르죠. 손이 내 마음대로 잘 타자가 쳐지는지 안 쳐지는지 이런 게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 본인이 느낄 때, 아, 옛날보다 못하다 이러면은 주관적 인지 저하 단계이고요. 그것이 남의 눈에 띄고 실수를 크고 작은 것을 자주 하게 되는데, 그래도 일상생활을 혼자 잘 해나가요. 그러면은 경도 인지장애라 그러죠. 그런데 혼자 살기 어려워지면은 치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경도 인지장애 단계 중에 경도 행동장애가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럼
원장님, 저는 주관적 인지 저하 단계인가요? 경도 인지 장애인가요?
그 경도 인지장애 입구 쪽에 가까운 주관적 인지저하입니다.
<laughs> 며칠 전에 우리 상자님들, 우리 아드님들한테 받은 열쇠를 3일 만에 잊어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눈에 띄는 실수인데, 남이 이야기하니까 알죠.
그 남이 알잖아요. 그럼 어디예요?
근데 이제 남에게 가벼운 이 피해를 줄 정도는 아니니까.
네. 네.
그래서 경도 인지장애 입구에 가까운 주관적 인지저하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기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열심히 뇌세포 재활 치료를
그러니까 치료를 해서 그냥 뒀으면 경도 인지장애가 되었을 거예요.
<laughs> 네. 열심히 뇌세포 재활을 지금 2년째 하고 있습니다. 네. 일상생활을 자력으로 하기 어려운 치매를 진행한다는데, 그럼 경도 행동 장애, 행동에 장애를 받는 거죠.
그렇죠.
경도 가볍게.
네.
네. 가볍게 행동 장애는, 경도 행동 장애는 경도 인지, 인식하는 거 장애인가요?
이것도 인지장애죠.
네.
예, 그러니까 경도 인지장애 일종인데, 그러니까 행동이 남한테 가벼운 피해를 줄 정도가 되겠죠.
네. 네.
경도 인지장애가 약속을 놓쳐서 피해를 주는 것처럼 경도 행동장애도 가벼운 피해를 줄 정도인데요. 그 경도 인지장애는 기억이 주로 떨어지는 기억상실성 경도 인지장애, 이것은 알츠하이머 치매로 가기가 쉽겠죠.
네.
이게 있고 다중영역, 이것저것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성격, 다중영역에서 오는 것도 있고요. 또 한 가지 종류만 주로 지금 이야기하는 것처럼 성격이나 행동만 이렇게 바뀌는 단일 영역의 경도 인지장애도 있습니다. 이 중에 기억력과 다른 인지 그 기능은 별로 크게 나빠진 것 같지 않은데 정신과적인 행동 증상이 눈에 뚜렷하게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경도 행동장애라고 부릅니다. 저 경도 행동장애는 경도 인지장애의 일종이지만 경도 인지장애보다는 범위가 조금 넓습니다. 주관적 인지저하 단계에 해당되는 부분도 경도 이게 겉으로 표가 나니까 성격이 바뀐 것이 같이 살다 보면 얌전하던 사람인데 화를 좀 많이 낸다든지 이럴 때는 주관적 인지 저하 단계의 경도 행동장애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조금 진행이 되겠죠, 앞으로. 예, 그래서 주관적 인지 저하 단계에 해당되는 경우는 성격이 주로 바뀐 그런 상태가 되고, 조금 진행돼서 경도 인지장애 단계로 되었다고 판단할 때는 행동의 문제가 조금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럼 경도 행동 장애의 대표적인 증상을 좀 알려주세요, 원장님.
예, 대표적으로 5가지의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네. 첫째.
첫 번째는 동기 저하입니다. 동기라는 거는 의욕도 되고 뭘 하고자 하는 것, 이렇게 뭘 하겠다는 동기를 일으키는, 유발을 시키는, 말하자면은 방아쇠, 시발점, 어떤 이런 하려는 거, 이런 동기가 떨어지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러거나 이렇게 게을러지거나 이런 게 오는 거죠.
열정, 뭐. 귀찮어, 싫어, 뭐 이러죠.
관심이 떨어지거나, 우울증이 오거나.
네. 원장님, 요 생각나세요? 누구랑은 말 안 할게요. 싫어, 됐어, 몰라. 요 세 가지만 계속 하고 계시더래요. <laughs> 그래갖고 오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뇌세포 재활 치료하시고 완전히 좋아지셔갖고 지금 활동을 완전하게 하시는 유명인이 계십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충동성이 커지고 반대로 이야기하면 억제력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충동이 떠오르는 대로 막 행동하니까 화가 잘 나거나 짜증이 많아지거나 조금 폭력적이 되거나 막 감정을 폭발하거나 이런 게 이제 충동성이 커지는 거고요.
네.
거기 이제 또 세 번째는 뭐가 있느냐면은 기분의 불안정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짜증이 생기거나 이런 기분의 불안정이 생기고요. 그리고 사회적 행동의 변화가 오는데, 그러니까 에티켓이, 그러니까 남의 눈치를 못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막 오줌을 논다든지 또 뭐 남의 기분을 전혀 살피지 않는다든지 또 자기 어떤 성적 욕구를 아무 데나 이렇게 표현한다든지 이런 사회적 행동 변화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망상이 생기거나 지각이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의심이 많아지거나 편집증이 생기거나 환각이 생기거나 이런 다섯 가지 그룹으로 이렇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보통 사람들이 나이 들어서 성격이 바뀌었는가 보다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머리가 나빠지면서 나타나는 신호이니까 조금 더 진행이 되면 치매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다. 자, 뭐든지 귀찮아하고 무관심하고 의욕상실 첫 번째. 두 번째, 충동성과 억제력이 저하가는 성격이 급변하고 감정 폭발을 잘하고, 네, 안 그랬던 분이 그러는 거예요. 늘 하던 분이 그러는 것 같고는 아니고요. 또 기분 우울함, 굉장히 우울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고 불안하고 짜증나고 결정장애 있고, 네, 사회적 행동에 예의가 없고 막 그냥 안 그러던 분이 그냥 막 그냥 무례한 행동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밖에 모르죠. 공감 능력, 예, 저하됩니다. 그리고 망상, 다섯 번째, 망상과 지각 변화, 의심 많아지고 편집증 있어지고 환각 보이고 막 그렇습니다. 뭐 이상한 얘기하고 그러세요. 네, 이 증상들이 이제 뭐, 네, 그런데 절대로 부부싸움 하지 마세요. 이거 갖고, 당신 행동장애인 것 같아. 뭐 이러면서,
대부분 나이가 드신 그 부부들은 주관적 인지 저하 단계의 경도 행동장애가 나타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자기밖에 모르고 목소리 커지고 뭐 짜증도 잘 내고 뭐 걸핏하면 삐치고 뭐 이런 것이
네. 네. 화내고, 네. 네. 왜 저래? 나이 들어가지고 이런 소리 막 하면서 싸우죠.
골 싸납게 되는 것이 주관적 인지 저하 단계의 경도 행동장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반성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 우리 같이 늙어가면서 어떻게 하면 저걸 잘해줄까 이런 생각으로, 네, 이런 생각으로 돌려서 생각해야 됩니다.
남만 보이니까요. 남이 잘못하는 것만 보이니까. 절대 부부싸움, 우리는 섹시 백세 클럽 100만이니까 100세까지 섹시하게 누구의 도움 없이 정말 가족과 함께 살면서 알콩달콩 살아야 되는 100만 클럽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절대 부부싸움 하시면 안 됩니다. 서로 그냥 밥 먹다가 당신 행동장애 온 거야 지금 경도 행동장애야 이러고 서로 싸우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원장님.
예, 그렇죠. 경도 행동장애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경도 인지장애보다 더 치매가 될 위험성이 높다고 합니다.
네.
특히 행동장애가 나타나면은 치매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런 행동장애가 나타나는 경우에는 전두측두엽 치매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네.
또 기억력이 멀쩡한데도, 그러니까 기억력이 멀쩡해 보이는데도 이미 이제 성격이 바뀌었다, 행동이 이상해졌다 이러면, 특히 행동이 이상해지면은 치매가 멀지 않았구나 이렇게 이제 보고 빨리 대비를 세워야 합니다.
네. 좋은 썸네일 제목이 생각이 나서 잠시 메모했습니다, 원장님. 이거 나타나면 100% 경도 행동장애. 어떠세요? 좋죠? 네.
네, 나중에 확인해 보죠.
<laughs> 네. 저희가 어저께 올린 쇼츠가 제가 너무너무 원장님 바쁘셔가지고 늦게 촬영해가지고 늦게 올려서 10시 가까이 올렸는데 10시 가까이 올렸을 때도 한 500 조회수 나와서 오 이거 뭐야 막 이러고 자고 나서 아침 새벽에 딱 일어나서 제일 먼저 그걸 봤거든요. 3000 조회수가 넘었어요. 아까 8시, 아니 아침 한 5시? 그때 본 것 같아요. 3000 조회수가 넘었어요. 그리고 밤사이에 그 당시에 20분이나 저희 구독자 신청하셨더라고요. 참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도움 없이 가족과 함께 살며 100세까지 빛나게 돈 버는 인생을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빛나는
참 잘하셨습니다. 네.
활동이 돈 버는 활동이군요.
네.
예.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까불지 않고요. 네. 그래서 원장님, 그렇다면 주관적 인지저하 단계의 경도 행동장애와 경도 인지장애 단계의 경도 행동장애는 어떻게 다른가요?
예, 좋은 질문인데, 조금 전에 또 이야기를 들었어요.
핵심입니다. 네.
근데 한 번 더 이야기하면은, 주관적 인지저하 단계의 경도 행동장애는 주로
네.
기억력이나 이런 건 뭐 거의 별 문제가 없는데 가족들이 볼 때 성격이 바뀌었다, 성격이 크게 바뀌었다, 이런 상태가 주관적 인지 저하 단계의 경도행동장애이고요. 물론 이런 것이 있다고 삶을 마감할 때까지 꼭 치매가 되느냐, 그런 건 좀 다른 문제이지만 머리가 나빠졌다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호가 나타나면은 치매로 가는 초기 신호구나, 내가 많이 노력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되고요.
신경을 써야 되겠다.
그게 이제 경도 행동장애가 경도 인지저하 단계처럼 진행이 되면은 행동장애가 나타난다고 제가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무례하거나 뭐 에티켓이 없거나 이 좀 이상한
네.
뭐 이렇게 밝힌다든지 뭐 이렇게 보이는 그런 좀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가 나타나면 아, 이제 치매가 멀지 않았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상식적이지 않죠, 어쨌든. 예, 예. 네. 그럼 경도 행동장애가 의심될 때 치료 방법이나 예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원장님?
물론 경도 행동장애도 조기 발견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경도 행동장애는 조금 예방하기가 조금 힘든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미리 발견해 가지고 첫 번째는 약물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신과에서 항우울제, 또 뭐 항정신병약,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이제 정신적인 문제를, 예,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네. 일단 신경정신과 가니까는요. 예. 네.
약물을 이용하지 않는 방법은 뭐 상담을 하거나 뭐 또 사회적 활동을 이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거나 인지 훈련을 하거나 이런 것이 도움이 되고요.
네.
세 번째는 생활 습관을 관리해 가지고 내가 나빠지는 것을 가능하면은 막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런 걸 빨리 하느냐 늦게 하느냐, 치매가 되기 바로 직전에 하느냐 한참 전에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릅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 이외에도 저는 뇌세포재활 치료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미 치매가 되었던 아이이긴 하지만은 23세 젊은이가 아마 전두측두엽 치매였던 것 같습니다.
네.
성격과 행동이 많이 바뀌고 말을 안 듣고 고집이 세지고 뭐 좀 이상한 행동도 하고 해가지고 대학병원하고 치매 전문병원에서 23살인데 70대 노인의 뇌라고 충격적인
네.
진단을 받았던 아이인데 뇌세포재활 치료를 하고 대학도 졸업하고 취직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나중에는 치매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7, 8년 지나고 난 다음에는 못 봤으니까요. 그렇지만은 대학도 졸업하고 취직도 할 만큼 머리가 좋아지는 거니까 계속 관리를 했으면 아마 더 오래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뇌세포 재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젊은이가 생긴 것처럼 전두측두엽 치매는 아주 어렸을 때도 생길 수 있지만은 호발 연령은 45세에서 65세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치매가 45세에서 65세 사이에 생기기 때문에 경도 행동장애는 더 일찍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젊은 사람이 조금 성격이나 이런 것이 이상해지면 그냥 두지 마시고 먼저 정신과적인 상담과 치료를 받아보시고 또 적극적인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뇌세포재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여기서 제가 옆에서 그냥 막 움직이고 난리를 쳤는데요. 여기 저희가 있는 데가 청계산 입구예요. 그래서 청계산 입구, 그러니까는 전철로 올 때는 그 분당선 빨간 거 청계산 입구역에 1번 출구로 나오시면 저희가 차가 나갑니다. 예, 저희 우리 김건효 대표가 모시러 나가는데 정말 좋아요. 온도가 서울 시내보다 3도 정도 낮고 정말 여기는 자연마을이고 오시는 분 모두 저희가 압구정동에서 여기 이사 올 때 다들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단 한 분도 멀다고 그리고 다른 데를 이사 갔다고 포기하신 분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면은 영등포에서 27층에 사시는 사모님인데 여기 소풍 한 달에 한 번 소풍 온다고. 그분 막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일부러 강변 여기 여의천 따라서 오면서 오리도 만나고 하얀 두루미도 만나고 그런다고 너무 좋아하세요. 소풍 온다고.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제가 모기가 많아가지고요. <laughs> 지금 이거 영상 찍는데 <laughs> 모기가 막 달라붙어갖고 지금 이러는데요. 심지어 동시에 한 20군데 물려봤어요. 네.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많이 없고 우리 김 대표가 막 노력해줘가지고 벌레 잡는 거에 아주 능수능란 전문가인데 이렇게 정확하게 해가지고 하루살이도 없게 아주 위생적으로 약을 위해서 이렇게 관리를 잘 하는데 어저께 좀 문을 많이 열어놨어요. 제가 환기 좀 시키느라. 그랬더니 모기님들이 엄청 들어왔네요. 죄송합니다. 옆에서 너무 정신없게 해드려서 죄송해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저희한테 좋은 호응 보내주시고 정말 건강하게 살아야겠다. 그리고 정말 노력해봐야겠다. 이래가지고 비행기 타고 오시는 분도 계시네요. 감동 먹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경도장애, 이 행동장애 오늘 알아봤는데요. 정말 중요한 메시지였어요. 원장님. 정말 잘 알려주셨고요. 저도 속으로 많이 반성하고 마음을 잘 막 어떤 분은 나는 있잖아 그동안 평생 60대 70대신데 막 분통이 나서 내가 억울해 죽겠어 막 이러셨는데 댄스, 예, 댄스 하는데 여기 있거든요. 동네마다 다 있어요. 여기 주민센터에서 하는 거 거기 가서 완전히 해결되셨대요. 그러니까 문제 있으시면 가족들한테 힘들게 폭발하지 마시고 주민센터 가셔서 보면 그림 그리기, 댄스하기, 뭐 살사 댄스, 뭐 별거 다 있어요. 그런 거 한번 해보세요. 수영 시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적극적으로 하는 거 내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죠? 네. 다음 시간엔 뭐죠, 원장님?
예, 유튜브로 하기는 조금 어렵긴 한데 오늘 한 경도 행동장애 체크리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너무 중요하죠.
조금 이게 이 모니터가 있고 그래야 되는 건데 그냥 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laughs> 손짓 발짓 막 하면서, 네.
예.
저희가 라이브라서 뭐 또 이렇게 뭐 하고 그러는데, 아, 원장님 저희 TV에다가 띄워놓고 어떠세요? 아, 안 되네요.
안 돼요.
우리 두 집 살림 내일은 <laughs> 평창에서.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는 기술이 좋으면은 모니터를 끌고 들어오면 되는데 아직, 예, 그 실력까지는 아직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럼 천천히 차근차근 하나씩, 네, 실력 키우겠습니다.
예.
천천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 그리고 저희 밑에 보면은 미들폼이 있어요. 동영상. 이거는 라이브 하면은 쫙 그동안 했던 라이브가 차례대로 다 나오고요. 동영상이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어요. 거기다가 해놓을게요. 내일 하기도 하고 거기다 해놓기도 하고. 어떠세요, 원장님?
예, 마지막에 유튜버 찍으시고요.
네.
그걸 이용해서
네. 아, 연결하면 돼요.
사진을 찍어서 연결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예.
다음 영상에다가 딱 넣어놓으면, 예, 요거 보시고 또 다음 거 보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제가 그건 배웠어요. 네. 자, 오늘도 정말 씩씩하게 모기와 전투를 하면서 라이브를 했지만, 구호 한번 씩씩하게 외치고 하루 씩씩하게 하겠습니다. 자, 함께 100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100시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감사합니다. 섹시 백세클럽 100만이었습니다. 네, 뉴욕에서 오시는 분 조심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말은 됐어요.